친구들 안녕하세요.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에요. 자, 오늘 로블록스 게임을 할 건데, 자, 요거 좀 재밌는 게임이에요. 지금 아주 멸치처럼 굉장히 지금 말라있죠? 아주 마른 멸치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음식을 먹고 업그레이드를 하면 몸을 점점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몸을 열심히 키우면 그 키운 몸을 팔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돈을 모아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서 저기 하늘섬 보이죠? 위에? 하늘섬까지 날아가는, 뛰어 점프해서 올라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미 몇 번 좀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여기 이제 근육을 키우는, 음식을 먹으면서 근육을 키우는 거고요. 열심히 지금 팝콘을 먹고 있어요. 이 먹는 음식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보면은 음식 지금 쭉 업그레이드를 한 상태거든요. 처음엔 쿠키에서만 시작을 하는데 쿠키, 닭다리, 뭐 아이스크림 이렇게 해서 점점 좋은 음식들을 먹으면서 한번 먹을 때 쌓이는 근육량이 점점 더 커지는 음식이에요. 지금 팝콘까지 지금 업그레이드를 시켜놨고 계속 음식을 먹어야 돼. 벌써 이렇게 커졌네? 오, 되게 금방 커졌네. 커진 근육을 돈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돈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돈으로 바뀌면서 다시 멸치가 됐어요. 아, 빼빼 마른 멸치가 됐어. 빵신 운동 좀 해. 이게 뭐야, 빼빼 말라가지고. 배가 고파요. 밥을 먹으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밥을 주세요. 밥을 줘. 좋아, 알았어. 빵신 밥을 먹고, 자, 밥을 먹어서 근육을 좀 키우도록 해. 그렇지. 더 먹어, 더 먹어. 더 커야 돼, 더 커야 돼. 그리고 펀치도, 펀치도. 그렇지. 운동해. 운동해야지. 1, 2, 1, 2, 1, 2, 1, 2. 그래, 운동을 해야 돼. 이렇게 1, 2, 1, 2. 자, 점프도 처음에는 1단만 점프가 되는데 여기가 점프 업그레이드를 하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뭐 2단 점프, 3단, 4단, 5단 점프, 6단 점프. 지금은 이제 5단 점프까지, 5단 점프까지 구매를 했어요. 자, 6단까지도 되겠구나. 지금 5만원이 있거든요. 5만원? 그러니까 이건 5만원이 아니구나. 50만원이네. 아직 돈을 한참 더 모아야지 이게 살 수 있겠네요. 일단 지금 있는 것만큼만 해서 점프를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1, 2. 자, 계속 운동해주면서 하나, 둘, 그렇지. 뛰어주고 점프, 점프, 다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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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았어. 아이고, 어잉? <laughs> 아, 머리가 들어갔네. 아야, 머리 꼈어. 야, 똑바로. 아야야야, 어떻게 이거. 됐어. 자, 머리가 끼었습니다. 잠깐. 자, 아유, 좀 우스운 모습을 보였네. 빵신 멋있게 뛰어야지. 멋있게 뛸 수 없어? 좀 더 멋있게 뛰어봐, 알았지? 알겠어요. 조금 더 멋있게 한번 뛰어볼게요. 아, 너무 창피해. 자, 창피할 거 없어.
저 한번 저 위로 이제 하늘섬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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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5단 점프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두 번 더 뛸 수 있어요. 그러면 5단 점프가 아니라 6단 점프인가? 자, 이번에는 저쪽 섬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조금 모자랄 것 같아. 안 되겠다. 중간에 시작. 아이고, 아이고, 좀 모자랐네요. 아직 내려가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할게요. 점프를. 계속 먹어, 계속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자, 팝콘 열심히 먹어주시고, 새로운 음식을 한번 살 수 있나 볼까? 새로운 음식을 이건 음식이 아니네. 뭐 장난, 구미건? 구미건? 젤리네, 젤리. 젤리로 만든 총이네요. 와, 이런 젤리 있으면 우리 친구들 정말 좋아하긴 하겠다. 16,000원, 16,000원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이에요. 자, 16,000원을 주고 젤리로 만든 총을 사겠습니다. 와, 자, 이건 진짜 총이 아니에요. 젤리총이에요. 젤리총. 젤리총 먹어. 그렇지. 자, 39씩 올라가고 있어요. 39. 자, 계속 먹어줘. 맛있게 먹어줘. 자, 많이 먹어서 근육을 키워서 돈을 벌어야 돼. 우리의 목적은 점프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하늘섬 저 끝까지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할 수 있겠지, 빵신? 좋아요. 할 수 있어요. 빵신 몸이 커지니까 목소리도 굵어지네. 자, 저기 또 재미난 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자, 요 햄버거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자, 요거는 댄스, 이거는 펫. 지금 빵신 옆에 있는 요 아이 보이시죠? 요 아이 보이시죠? 네, 제가 펫인데 저 펫을 구매할 수 있는 햄버거예요. 그러면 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미 춤을 몇 개는 배워놨거든요. 자, 보시겠어요? 자, 댄스. 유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버렸네, 여기서. 자, 삼바. 자, 삼바 춤을 배웠습니다. 자, 삼바 춤은 어떻게 추는지 한번 볼까? 자, 요 삼바 춤을 지금 열심히 추고 있습니다. 빵신 춤 좀 출 줄 안돼. 휴. 오, 정말 이렇게 춤추고 싶다. 오, 뭐 좋은 일 있어? 후. 와, 신난다 진짜. <laughs> 아, 재밌는데 이 춤? 자, 춤은 여기까지 추고, 자, 우리의 목표를 망각하면 안 돼, 빵신. 자, 정신 차려. 어이, 정신 차려. 빵신도 모르게 그냥 춤에 빠져가지고 지금 목표를 잃어버렸어요. 자, 그래. 우리의 목표는 뭐야? 우리의 목적은 열심히 근육을 키워서 하늘섬을 정복하는 거야. 더 많이 먹어야 돼. 아직 한참 더 먹어야 돼. 자, 열심히 먹어주고, 저기 보스가 있어요. 보스한테 가보자. 야, 보스, 너 나랑 한판 붙자. 빵신 자신 있지? 물론 자신 있어요. 너 일로 와, 이 녀석.
자, 너 빵신을 한번 붙어보자. 자, 펀치 펀치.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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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보스가 괜히 보스가 아니야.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도망가냐 너? 도망가냐? 무서워서 도망가나봐. 덩치는 산만한 게 겁은 많아가지고. 자, 1 2 1 2. 이거 몇 대를 때려야 돼? 와, 2500 데미지를 줘야 되는데 지금 2400인데? 이거 뭐 한참 걸리겠는데? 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안 되겠다. 내가 힘 좀 더 키워서 올게. 너 나중에 보자. 너 운 좋은 줄 알아 너. 쟤는 다음에 상대하는 걸로. 자, 열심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운동도 하고. 자, 운동한 것도 팔고. 싹 팔았더니 또 홀쭉이가 됐습니다. 멸치가 됐어 다시. 어우, 야, 거인 너 대단한데. 어우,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자, 젤리를 계속 먹어주자. 자, 이렇게 먹을수록, 자, 더 몸이 커져. 몸이 커지는 게 보이죠? 자, 열심히 먹어서, 와, 이게 얼마야? 열심히 먹어서 1000, 만, 10만, 90만원, 99만원, 99만원까지 모았습니다. 와, 근데 진짜 힘들다. 음식 계속 먹고 근육 키워서 계속 팔고 이거를 반복해야 되거든요. 자, 어쩔 수 없어요. 뭐 아이템을 구매하려면은 열심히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 돼요. 자, 점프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해볼까요? 와, 50만원 진짜 비싸다. 근데 50만원 지우고, 자, 점프. 와, 그 다음 점프는 100만원이 넘어. 오, 진짜 열심히 벌어야 되는데. 자, 이제 점프를 해서 하늘섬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디를 먼저 밟아줄까요? 일단 가까운 데를 먼저 정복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자, 하나, 둘, 셋, 넷. 좋았어. 네, 저 앞으로 한번 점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유 있어 아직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좋았어요. 자, 점프 뛰면서도 계속 먹어야 돼. 와, 하나, 둘, 셋. 왜냐면 돈을 또 벌어야 되거든요. 돈을 벌어야지 또 점프를 계속 업데이트를 하니까. 자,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아, 네. 아, 거의 다 왔는데. 음식을 들었을 때랑 뭔가 다른데 느낌이? 하나, 둘, 셋.
자, 아까 가려고 했던 데가 어디였지? 아, 여기가 좀 더 가까워 보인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우 힘들어. 힘들어. 바로 위에 있는 섬으로, 좀 여기 큰 섬인데? 자, 한번 가볼게요. 위에 뭐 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섬이 유난히 좀 큰 걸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오! 아, 중간 정거장 같은 느낌인가? 여기에 뭔가 또 새로운 상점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근데 뭐 밑에 있는 상점이랑 다를 건 없을 것 같은데? 여기도 똑같은 상품들이 있는 거 아닐까요? 밑에 있는 상품이랑 똑같아요. 뭐 다를 건 없어요. 밑에서 사나 여기서 사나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춤 배울 때가 아니야. 한가롭게. 자, 우리 다시 하늘섬으로 올라가 주자. 아이고, 그래도 많이 발전했어. 중간 섬까지, 중간 정거장까지 왔지. 저 위에 또 어디 있나? 이거 하나. 아, 일단 한번 좀 뛰어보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오우, 모자라, 모자라. 모자란다 이거. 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또 점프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오, 모자라, 모자라. 안돼, 안돼, 안돼. 와, 점프를 업그레이드를 무조건 해야 돼. 와, 이거 언제 업그레이드를 하지? 자, 이번에 팔면 얼마가 나올까 보자. 와, 이거 한참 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와, 지금 거의 1시간 정도 했는데 돈이 정말 안 모이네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로벅스로 좀 구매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로벅스로 좀 구매를 해서 점프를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코인 사는 거 말고, 자, 보면 이미 두 개는 구매를 해놨거든요. 두께를 키우는 거, 근육을 키우는 거. 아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이, 고놈들 참 때리기는 자꾸. 다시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 근육을 키우는 거 두 배로 키워주는 거랑 그 다음에 빨리 먹는 거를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인도 두 배로 해주는 거를 여기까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 이 아이템까지 구매를 해서, 그래서 좀 더 빨리 돈을 모아서 계속 점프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먹는 속도도 좀 빨라지고요. 근육도 더 크게 빨리 커지고 코인도 두 배로 올라오게 됩니다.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하늘섬 문이, 텔레포트하는 문이 하나 열렸거든요. 빵신이 중간 정거장 같다고 한 곳 있잖아요. 거기를 올라갔더니 그쪽으로 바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포탈이 열렸습니다. 저기 보면 녹색 보이죠? 저 녹색 포탈에 들어가면은 텔레포트를 하게 돼요. 요게 총 몇 단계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와, 총 8개 단계가 있는데 저거를 다 클리어해야 되는데 지금 한 번에 클리어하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지금 텔레포트 해볼게요. 자, 한 번에 여기 왔죠. 아까 전에 점프해서 올라온 데를 지금 텔레포트해서 한 번에 이동을 했습니다. 자, 볼게요. 저 밑에서 지금 올라온 거예요. 순간이동으로 해서 바로 올라왔고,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 요 봉에 올라가가지고, 그렇지, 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올라왔어. 자, 올라왔습니다. 자, 두 번째 하늘섬으로 올라왔어요. 아, 그 깃발을 올라와서 그 봉을 타고선 봉에 올라가서 점프를 하니까 지금 점프로도 딱 올라올 수 있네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올라갔고요. 자, 여기는 빵의 나라네. 빵의 나라네. 이거 빵신의 나라인데? 이거 빵신을 위한 하늘섬이에요. 여기는 빵신을 위한 스테이지. 좋아. 이쪽 여기 구름 아니면 저쪽 구름으로. 일단 좀 가까운 데로 가죠. 이쪽, 예, 앞에 있는 구름으로 갈게요. 점프, 점프. 자, 쉽게 가주고, 바로 위에 있어서 머리가 부딪힐 것 같으니까 살짝 뒤로 빠졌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야, 두 번째 하늘섬까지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팔면은 얼마가 된다? 80만원, 88만원이 모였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하늘섬은 또 어떤 곳일지 올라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중간에 한번 쉬어주고 첫 섬으로 하나, 둘, 셋, 넷. 와, 재밌다 이거. 와, 진짜 하늘을 날아오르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막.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나? 와, 저기 갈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다. 자, 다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좋아, 좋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여기는 책이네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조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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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않네. 자, 저 섬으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 좋아. 오, 힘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전하게. 자, 하나, 둘, 점프.
자, 좋아. 자, 세 번째 하늘섬도 도착을 했습니다. 후, 힘들었다. 와, 이번엔 진짜 힘들었다. 자, 근육 팔아주고요. 아, 다시 멸치가 됐어. 하지만 또 금방 키울 수 있어. 다시 또 열심히 올라와 볼까? 자, 지금 세 번째 하늘섬까지 도착을 했죠. 하나, 둘, 셋, 넷. 170, 195만원. 좋았어. 자, 점프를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좋아. 7단 점프. 7단 점프를 175만원 아주 거금을 주고선 구매를 할게요. 자, 업그레이드 완료. 와, 8단은 300만원 넘네. 오, 이거 어떻게 벌지? 피자섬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7단 점프니까 하나, 둘, 셋, 넷. 점프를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갈 수 있을 거예요. 와, 음악이 아주 비장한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확실히 여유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아까 어디까지 갔었지? 하나, 둘, 셋, 넷. 좋아. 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까 전에 어디까지 가서, 아, 여기에서 막혔구나. 그쵸? 여기에서 막혔었어. 여기서 점프 한 번이 부족해서. 자, 이번은 가능할 거야. 저 구름으로 뛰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모자란다. 아, 모자라네. 와, 이것도 모자라? 와, 오늘 도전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점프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했는데도 안 되네.
피자섬 정상까지는 못 가고 이제 아이스크림 하늘섬까지 갔다가 피자섬 올라가는 길에 도저히 7단 점프로는 올라갈 수가 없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음 시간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야채섬, 빵섬, 아이스크림 섬까지 이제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빵신도 수고했고 우리 다음에는 꼭 끝까지 한번 가보자. 알았지?
아, 네, 알겠어요. 다음에 빵신이 더 열심히 음식도 먹고 운동도 해서 점프를 더 높이 뛸 수 있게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좋았어, 빵신. 같이 해보는 거야. 친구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근데 이 게임은 이 뛰는 게 되게 정말 리얼한 것 같아요. 하늘 뭐 펑펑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도 나고 되게 리얼한 그 느낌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게 한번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친구들도 이 게임 한번 꼭 해봐요. 엄청 재미난 그런 게임이에요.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안녕.